공개하지 않아도 좋다. 대신 이걸 목격한 이들이 모두 기억해주길 바란다. 우리는 그곳에 있었고 그곳에서 살아있다는 것을 기억해다오. 그렇게 이어지면 된다.
지휘관, 가죠. 응? 못 받았나요? 애닉이 보내준 초대권. 예, 여기. 지휘관이랑 같이 가라고 하던데요? 아, 그런 시스템이군. 아니요. 커플 입장권이요? 커플? 아, 아, 아니잖아요. 우리... 아, 그런 거였군요. 글쎄요. 저도 자세한 건 전달받지 못했어요. 지휘관이랑 같이 가라는 말만 전달받았어요. 그, 그래서 같이 갈 건가요? 바쁘면 어쩔 수 없고요. 어, 그, 그래요? 그, 시간이 정말 조금도 안 나나요? 아니, 제가 뭐 지휘관이랑 오브텍에 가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궁금해서요. 전시회라는 거. 그, 그럴래요? <laughs> 그래요. 그럼 바로 출발하죠.
나한테도 티켓 왔다.
예?
너희와 동행하라고 했다.
애닉이요?
그렇다.
<laughs> 뭐야, 데이트가 아니잖아, 이러면.
나는 다 들린다.
조용, 조용히! 아, 그, 그, 그럼 가볼까요? 음, 그림 전시회네요. 저는 그림에 대해 잘 모르지만 잘 그린 것 같아요.
잘 모르지만 어떻게 잘 그린 줄 알지?
느낌이 그렇다는 거예요, 느낌이.
잘 모르면 보통 그렇게 얘기한다.
아, 머리 아파. 꼭 전투 보조용 로봇이 들이받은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그때 일은 진심으로 사과한다.
음, 그러게요. 애닉은 왜 우리한테 여길... 지휘관, 콤, 여기. 이게... 어떻게... 제목이 집이에요.
집.
안녕하세요. 이 그림에 관심이 있으세요?
아, 예. 익숙한 느낌이 들어서.
어머, <laughs> 그래요? <laughs> 저 이거 있잖아요. 갑자기 뭔가 신들린 듯 그리게 됐어요. 얼마 전에 중앙정부에서 공개한 지상의 예술 데이터들 있죠? 그거 전시회 한번 갔다 오고 난 뒤부터 머릿속이 막 뒤죽박죽 하더니 이 이미지가 팍 하고 떠올랐죠. 그래서 급하게 그려서 억지로 밀어넣었어요. 아, 예. 아트라고 해요. 양산형 니케지만 이래봬도 예술에 재능이 있어서 그림 그리는 걸로 활동하고 있죠.
아트라면... 콤에...
둘 다 아무 말 하지 마라.
이번에 운 좋게 개인전을 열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제목이 왜 집이지?
와, 로봇분도 오셨네요. 역시 예술은 종족마저 뛰어넘는다니까요.
제목이 왜 집이지?
그냥요. 눈을 감으면 아른거리는 장소라서요. 그렇다고 어색하거나 무서운 느낌이 아니라 너무 편안한 느낌이라서요. <laughs> 이상하죠? 이런 어두컴컴한 장소가 편안하다니. 그런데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즘 부쩍 이런 일이 많아요. 흐릿한 얼굴이 떠올라요. 잘 자라고 불러주던 노래가 떠올라요. 이상하리만치 화려했던 이불, 나를 웃으며 바라보는 많은 얼굴들, 따뜻한 얼굴들, 차갑지만 따뜻했던 상자 위에 올라가 보던 풍경, 그런 것들이 떠올라요. 제 기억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뚜렷해지고 있어요. 그 모습들을 캔버스에 담아내고 싶어요.
그래, 꼭 담아내면 좋겠다. 보러 오겠다.
<laughs> 고마워요. 그런데 이 로봇분 되게 익숙한 느낌이네요.
나랑 닮은 로봇은 많으니까.
아, 그렇군요. 그런데 외형이 익숙하다던가 그런 느낌이 아닌데. 어,
아트, 나를 기억하나?
어, 어, 콤, 콤이군요.
아트, 나를 기억하나?
기억해요. 나, 기억나요?
나는 단 한순간도 너를 잊은 적이 없다.
콤, 기억났어. 기억났어요. 어째서 잊어버렸던 걸까? 내 가장 소중한 보물을.
아, 아, 우리의 예술작품, 나의 재산 드디어 돌려받았다.